백사. 하얀색 백사. 안 잃어버리게 여기 두고. 백팔. 조금 더 낫다. 노란색 백팔. 제발 백이십. 삼십이 죽어, 씨. 백팔이 짱이구만. 얘 버리고. 백팔. 오케이, 너로 정했다. 근데 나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없다. 빌어먹을. 어디 가서 쉬지? 저기 앞에 보이는데 절벽 아래다 얘 던져두고 저 위에서 잠깐 쉬었다가 taming장으로 바로 데리고 가고. 나 지금 taming 도구도 없는데 가는 길에 집에 들려야 되겠네. 백구야. 레벨이 백팔이구나. 백구라고 부르고 싶은데 조금 아쉬워. 그 잠깐 있어라. 여기 집 뒤편에 기가가 있단다. 그 얌전히 있어. 그리고 나는 빨리 집에 가서 똥 싸고. 보라색 석궁이 날까? 그냥 일반 그 다트총이 나을까? 충분하지, 이 정도면. 아, 키가 뭐야 이거? 방금 무슨 키 눌렀는데 이걸로 바뀌는 거야? 삼 인칭으로. 하고 이게 보니까 오늘 똥 싸는 키가 또 바뀌었더라고요. 뭐지 하고 봤는데 인벤을 연 상태에서 다시 단축키로 고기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야, 어디 갔니? 백구야. 아, 여기 있다. 아, 이렇게 잡으면, 아, 됐어 됐어. 딱 좋아 딱 좋아. 날 물지 않는 각도 딱 좋아. 야, 여기를 진짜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 야, 아래 너 누구니? 아, 저 흙 던지는 애. 쟤를 쓸어 버리고 와야. 아우, 깜짝이야! 씨! 아우, 깜짝이야. 얘는 레벨이 몇이니? 십육. 아, 잠깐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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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야야야야.
아우, 얘 후진이 안 돼가지고. 어, 여기서 하자. 어쩌라자고. 또 승깔했어. <laughs> 일로와. 엉하고 놀아야지. 너는 내가 특별히 프라임 갖다 줄게. 립 서비스죠. 귀찮아서 안 갖다 줘, 프라임. 그거 언제 구해와? 가만히 좀 있어라. 궁디 팡팡. 똥 싸주는 여유. 이 맹수 앞에서 똥 싸는 여유. 옛날에 기가 앞에서도 똥 쌌죠. 기가 앞에서 똥 싸고 쾌변 본 직후에 잡아먹히고. 내가 그때 미쳤다고 기가의 영역에서 내 영역 표시를 하고 있었지. 야, 백팔아. 다트야, 다트. 수면 다트야. 빨리 쓰러져. 설산에서 널 여기까지 데리고 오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빨리 빨리 빨리. 끊기지 좀 말고 진짜. 오케이. 여기 내가 며칠 안 쓸었다고 막 이상한 애들 잔뜩 와 있네. 음... 아, 무슨 프라임이냐 씨. 아, 한 번에 안 될라나? 프라임 갖고 올까? 최대한 플러스 레벨을 먹기 위해서 프라임을 갖고 와요. 이 둘리 엄마 완전 안전지대. 여기까지 올라오는 육식이 없어. 어... 세이버투스 어디 갔지? 우리의 검치호 여기 있다. 아이씨, 또 따라오지마. 프라임, 프라임, 프라임. 프라임이 나올 만한 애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빨리 hurry up. 야, 늑대가 배고파하고 있어. Hurry up. 얘는 그냥 꼴 보기 싫어서 죽이는 거?
와, 진짜 늑대랑 세이버투스랑 달리는 감이 달라. 늑대가 훨씬 좋아. 프라임에 얘 하나 챙겨주고. 음, 가자! 휜 것 봐. 빨딱 써야지. 두두 두두. 아, 여기도 프라임 나오는 애 있었네. 저 랩터는 얘 taming 끝나면은 첫 바로 배 채워줄게. 먹어라. 아우, 기가 막히게 낑기네. 음, 시승식 가자. 우리 쪼랩들, 쪼랩들의 진검승부. 거기에 껴드는 십일회. 어우, 얘 백팔이야. 랩터 백팔이야. 이러면서 죽이자. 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벌들아. 벌레들 겁나게 오네. 어우, 첫 사냥치고 화끈했어. 벌레, 벌레들 보소, 잠자리 보소. 백팔. 오늘 백팔 왜 이리 많어? 야, 먹어. 내추럴이 아닌, 내추럴. 벌레 먹으라고, 벌레. 그래. 너 벌레 잘 먹어가지고 내가 taming한 거구만. 여기에도 벌레 많을걸. 고지 고지 고지. 아, 잘 먹어 얘. 벌레 진공 청소기. 얘와 함께라면 늪지대도 즐겁죠. 벌레 먹는 즐거움에. 달리는 악어가 나오기 전까진 아주 즐거웠었어. 우선 헬스 삼천 가고. 헐, 레벨업 많은 것 봐. 스태미너 기본 천, 나머지 밀댐 이제 버리고 챙기고. 이게, 아, 피 떨어진 거 왜 했나 했네. 내가 헬스를 찍어놔서 그렇죠. 상대적으로 피가 줄었죠.
육식 taming을 좀 오랜만에 하다 보니 감이 없어. 여기 어디로 가니 너? 십일이라. 아, 여기 맞구나. 쏘리. 지금 맘모스 잡으려고 설치해놨는데 쭈랩들밖에 없네. 여기 예전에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데거든요. 여기를 해양기지로 삼으면 어떨까? 여기 펭귄이야? 잘못 봤다. 여기 젠되는 거 방해 안 되게 조그맣게 집 하나 가운데에 져놓고, 펠리칸도 여기 있네. 여기가 좋은 게 여기 수중동굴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해양기지로 쓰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해. 나 근데 물속 스피드 왜 이래? <laughs> 내 물속 스피드 왜 이러니? 근데 여기 그 커다란 애들이 들어올 수 있을까 싶어. 지금 왔던 길로 다시 나가는 거겠죠? 그 큰 애들 이름 뭐지? 그런 애들이 여기 버틸 수 있으려나? 아, 또 물에 들어왔다고 춥네. 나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하여튼 여기도 구멍이 있고. 아우, 나 강인함 좀 더 찍어야 되겠는데? 있네 좀? 야, 물속 들어갔다고 추워? 여기 해양기지로 괜찮을 것 같아 진짜. 두 개의 군요. 약간 콧구멍을 떠올리는 듯한 그런 분위기. 아주 좋아. 딱 맞아 나랑. 오십육, 사십사. 오십육이라도 할까? 아, 육십 넘는 거 미만은 하고 싶지가 않은데. 아, 저 뒤에 뒤에 있다. 조심스럽게. 사, 십이. 이 뒤에 가리는 십삼? 삼, 그냥 삼. 십삼도 아니고 그냥 삼. 사십사. 야, 오십 몇 어디 갔냐? 육십, 육십. 얘 폭불수. 저 뒤에 오십육.
아휴, 쟤라도 해야 되겠나? 얘 맞겠지? 집에 가서 봤는데 레벨 사 이러면 골 아픈데. 캐차라니 잡으면 레벨 오가 보지 못해. 저 노란색 먹고. 아르젠 있네. 자, 여기다 놓고 다시 한번 확인. 아예 잘못 잡았어, 잘못 잡았어. 너 아니었어, 너 아니었어. 너네 보호해주려고 했었는데 잘못 잡았네. 십이, 오, 십삼, 십육. 아, 늑대들. 사. 얘가 오십육. 조무래기 늑대야. 어디 갔어 얘? 사. 얘가 오십육. 아, 헷갈리면 안 돼. 아우, 버려 씨. 얘지 얘? 너 레벨 오 맞니? 오십육. 얘 오십육. 아, 씨. 암만 초식이라고 하지만 반렙은 돼야지, 육십은 돼야지. 오십육이 뭐냐 씨. 어쩔 수 없어, 얘라도 해야 돼. 고래비 안 보여, 고래비. 레벨 사. 도대체 케이크를 어떻게 만드는 거지? 얼로? 야, 니 두더지 아닌디? 좀 안, 안 웅크리네? 이제 웅크리네. 씨. 귀엽다, 갖고 싶다. 열려라 찾게. 아, 자동으로 좀 안 다치나 이거. 문을 열고 몇 초 뒤에 자동으로 닫히게 이런 거 없나?
우선 초식이들. 뭐 하얀 베리? 초식이들 배들 좀 채워줘야 되는데 보라베리 지금 필요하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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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아, 죄다 쓰레기. 보라베리. 아, 이거는 그거지. 그거 나, 나코틱 만드는 요. 나 왜 이렇게 버벅거리냐. Wait a minute. Passive. 음, 쟤를 뛰어다니면서 하기가 좀 귀찮은데 편하게 하고 싶어. 편하게. 얘도 패시브. 나의 보라석궁이 어떠냐? 보라석궁 맞지 너? 아, 파랑이야 파랑. 파랑 석궁이 어떠냐? 미안해 보라로 뻥쳐서. 야 빨리 쓰러져. 한 마리 더 데리고 와야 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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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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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와, 씨. 얘 날 벌써 잊었어? 다행히 지금 뼈 안 부러졌어, 너. 난 지금 싸울 수 있다. 너무 느려 터졌는데? 넌 진짜 내가 안장 소모하려고 이미 나온 안장들 써버리려고 taming하는 거다. 원래 내 진짜 맘모스 따위 taming 안 하는데. 운 좋은 줄 알아, 이놈아. 도망가죠? 기절수치 올라온다는 소리. 그렇지. 오, 파란 석궁 좋은데? 얘까지 먹어라. 얘, 얘, 얘 이렇게 던져놓고. 가자. 야, 거리 충분히 멀잖아. 빨리 와. 우리 다른 애 하러 가야 돼. 가볼까요?
육십, 칠십이. 아까 나 그거 오십육? 걔 왜 한 거야? 아, 칠십이 갈색, 갈색. 칠십이 갈색. 갈색, 잊지 말자, 갈색. 우측에 있는 게 갈색일 거야. 갈색, 갈색, 갈색. 아름다운 갈색 머리. 갈색 맞죠? 어우, 좀 강해 보이는데. 어우, 해맑게 웃는 것 봐. 앞으로 지한테 어떤 일이 펼쳐질지도 모르고. 좋댄다. 이런 풍경 처음 보지. 하트 그리고 하트 뿅뿅. I love you, I love you. 다 왔다. 하나도 안 지루해지, 맘모스야. 이속 좀 찍어놨거든. 맘모스 taming 끝났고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우선 패시브 얘 던져주고 패시브. 야야야, 너 내려와 임마. 이 일도 안 하는 놈의 새끼가 겁나 돌아댕겨. 얘네 암수가 좀 같았으면 좋겠다. 하나는 저기 원래 살던 데다가 던져놓을 건데 어차피 갈라놓을 거 이왕이면 암수 갈라놓는 게 낫잖아. 퍼플 꼴 보기도 싫어. 이게 어디서 하트 그리고선 위협적으로 나한테 덤비냐? 아, 못 올라간다? 올라오고 싶을걸. 으, 도망간다는 건 기절이 거의 얼마 안 남았다는 소리. 궁디팡팡. 이 찰진 소리. 관장샷. 그지, 관장샷 맞으면 끝나는 거지. 너도 먹어. 얘한테 좋은 걸 줘야 되겠는데 얘한테 파란 한 장을 주고 얘한테 연두색 한 장을 주면 되겠네. 근데 보면은 female, female. 에이, 이러면 갈라놓는 재미가 없는데. 집에 가는 길 요쪽. 얘 왜 이리 느려? 음, 저기 우리 집.
역시 taming 백 배. 겁나 빨라. <laughs> 그 사이 끝났어? 나름 백칠. 너 파란색. 너는 연두색. 아쉬워하지만 그나마 좋은 거야, 연두색도. 얘는 얘도 스태미너 우선 안 되네, 얜. 자, 이걸 또 언제 집까지 두 군데를 다 나눠서 가야 돼. 우선 고랩을 여기 중앙산 밑에 여기 집에다가 두고, 반대 반대 반대. 쪼랩을 저기 원래 집에다가 두면 될 것 같아요. 야, 안킬로 너 일로와. 일도 안 하는 놈이 새끼야. 일 절대 안 해, 얘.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이씨, 가만 안 있어. 아이씨, 진짜. 어디 갔지? 야, 너 일로 와봐. wandering 풀어, 이씨. Wandering 풀었는데. 어... Wait. 일도 안 하는 놈 얘 집으로 데리고 가자. 우선 여기는 돌도 좀 캐고. 넌 이제 자유 끝났어. 넌 더 이상 분화구의 지배자가 아니다. 이제부터는 집 앞에서 노가다 겁나게 들 거야, 나는. 내 그렇게 오랜 시간 기, 시간을 줬는데, 기간을 줬는데 일을 안 해? 단 한 번의 꼬리질도 넌 안 했어. 너 이제 나의 관리하에 노가다만 들 거다. 아우, 일댐 보소. 얘 지금 액션하고 있는 거니? 액션하고 있는 거예요. 안 움직여. 저 흑요석 발견. 이런 게 득템하는 기분이죠. 나이스. 야, 쇼하지 마. 일하러 가자. 악착맞게 뛰는 것 봐. 나무들 보니까 싱싱 좀 하니. 가자.
저 아래서 누가 되게 위협적으로 나네. 우드 세 개! 아, 사십 개 나와줘야 돼. 야, 씨, 천나무에서 우드 세 개. 순간적으로 당황했죠. 맘모스가 원래 이런 애인가? 우드킹이었는데, 최초의 우드킹. 아크 세계의 최초의 우드킹이었는데. 세 개는 조금 당황스러웠다. 내가 놀랬다. 웨이트, 웨이트 좀 버텨주네. 자, 얘들아, 새로운 친구 데리고 왔단다. 얘는 아주 코가 길어요. 수컷들 쫄지 말고, 야, 암컷이야. 야, 뭐야 이거. 이놈 새끼야, 누가 먼저 착지해가지고 나랑 낀기래. 자, 맘모스까지 여기 왔고, 그러고 나서 비료통을 보면 똥 작업해야죠. 타치도 갖다 끼워야 되고. 야, 일 인 부족 할 거 진짜 많다. 어우, 귀찮아. <laughs> 아우, 귀찮아. 못해 먹겠어. 똥작업 진짜 짜증나는 똥작업. 내가 중앙섬에다가 거의 분화구 밑에다가 집 지을 때 식물터렛 왜 지어놨을까? 케찰 잡아먹는 애들 다 막으려고 해놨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케찰은 케찰대로 다 죽었고, 걔네 비료 그거 메꿔주느라고 아주 미칠 것 같고, 얘는 왜 또 하나밖에 없어. 아휴, 돼지야, 똥 좀 싸자 너. 고릴라가 던지는 힘으로 나무 부수기. 사타구니 긁지 말고. 어? 안 부서지네? 야이씨, 뭐하니? 이렇게. 빠세! 어, 이거 파워 겁나 센가 봐. 자해놀이. 자학하는 놀이. 빠스!